난 패에서 마법카드 검은 선풍을 발동. 거기에 체인 있나요?
거기에 증지 발동.
허허 다음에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. 속공마법 무덤에 지명자 하하한 언이제 끝이다.
그러면 난 거기서 패에서 와라시 효과 발동. 묘지에서 제외시키는 카드를 막는다.
그러면 난 거기에서 마법카드 발동 말살의 지명자 발동. 덱에서 와라시를 제외시키고 그 효과를 무효한다. 하하하하.
패에서 우라라 효과 발동. 패에서 이 카드를 버리면 덱에서 카드를 발동 못하지.
넌 바보냐? 우라라는 발동 못해.
왜?
우라라는 덱에서 서치하는 거, 특수하는 거, 그리고 덱으로 되돌리는 거 다 모르면 그냥 룰을 잘 보고 말해라.